계속 빚이야, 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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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빚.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농사 짓지 말고 그냥 거기서 그냥 직장 생활 했으면 좋겠어. 내 솔직한 마음이에요.
일주일 만에 와, 이게 이렇게 또 쑥쑥 자라나?
엄청 잘 자라요. 물을 일단 주면은 금방 커요. 금방.
진짜 빨리 큰다.
이런 거 순을 따줘야 돼요. 이렇게 따줘야.
멜론이 아직 나온 건 없지 지금.
아마 다음 주부터 순을 다시 한번, 그러니까 가지치기 한번 더 해가지고 멜론 수정할 거 남겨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또 돌 때는 이제 수정을 하는 거죠.
아,
아, 근데 8동을 다 돌려면은 아이고 끔찍하다 진짜.
그러니까.
어떻게 그 농사를 져야 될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수지타산이 맞나 싶기도 하고 <laughs> 이제 빚이 1억 2천 정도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때 형이랑 얘기해보니까 이게 <laughs> 저번에 이제 막 4천만 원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치, 그치.
예, 그 전에는 뭐 4,700, 그 전에는 뭐 이렇게 해갖고 계속 얘기했는데 계산해보니까 그 4천만 원이 작년에 4천만 원 벌었어.
어.
근데 최소 이제 1,000만 원은 또 자재값으로 나가. 그리고 또 1,000만 원은 이게 우리 가족이랑 같이 졌거든요. 아버지, 어머니, 저랑 이렇게 같이 지어서 4천만 원에 나서 이제 생활비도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솔직히. 나 우리도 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먹고 살고. 1,000만 원도 최소한으로 잡은 거야. 그럼 2천만 원이야. 차 떼고 포 떼고 하니까 얼마 안 남더라고요. 그래갖고 와, 이거 어떻게 빚 갚지? 이거 어떻게 빚 갚지? 이거 어떻게 빚 갚지? 아, 현타 오더라고. 내년에는 또 빚내가지고 하우스도 새로 지을 생각이거든요.
음.
한 1억 7천 정도 들어갈 거예요. 이게 8동을 다 하면 한 2억 5천 <laughs> 정도 들어가는데, 아, 끔찍하다.
그러면 내년에는 근 4억이 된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많이 빚지고 하기에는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반절 쪼개서 일단 1억 5천, 또 최소 1억 5천에서 1억 7천? 네 동 짓는데?
그러면 3억이 되네?
아, <laughs> 여러분 귀농하지 마세요. 이게 <laughs> 귀농하면은요, 이게 계속 빚이 계속 생기네. 지금 또 이 비닐로도 또 지금 새로 갈아가지고 한 건데, 또 멜론이나 수박 같은 경우에도 비닐로 이제 과채류 할 거면은 이게 투광률이 좋아야 되거든요. 이제 이 투광률을 좋게 하려면은 한번 쓴 거는 또 잘라가지고 끝내고 다시 또 사가지고 덮어야 되는데, 또 이것도 시설, 또 이거 덮는데도 비용이 한 1,000만 원 들어가요.
한 동당 전체.
한 동당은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전체 해가지고 8동.
아, 그 여기 이제 정성팜 농장 기준으로 8통 기준으로.
예, 정성팜. 예, 그니까 그것도 생각하니까 막 막막한 거야. 1억 2천에 또 빚을 더 얹어야 되는 상황이 지금 오고 있어요. 내년, 그러니까 이게 환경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 이게 지금 이렇게 막 이게 지금 아버지가 지금 한 땀 한 땀 지어가지고 이게 비닐하우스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도저히 수지 타산을 떠나서 환경이 안 좋으니까 몸이 안 좋아. 막 무릎이 아프고, 막 아버지 막 아프다, 엄마 아프다, 저도 아프다.
음,
사람들이 오면은 너무 그러니까 오면은 막 돈 벌 것 같은데, 근데 막상 오면은 이 환경이 너무 어려우니까 다들 그냥 어우 어우 막 어우 막 어우 막 그냥 웬만하면 귀농하지 마라. 그러니까 보통 그러니까 정책이 좀 더 좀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3년 거치 7년 상환이거든요. 전 옛날에 이제 청년 창업농 신청해가지고 그때 합격했을 때 그때 당시는 3년 거치 7년 상환이었어요. 지금은 5년 거치 10년 상환이고 좀 억울한 게 있는데, 솔직히 3년 거치 7년 상환도 그렇고 5년 거치 10년 상환도 그렇고 이게 하루아침에 막 돈 버는 게 아니야. 빚이 막 옛날에는 이제 땅값도 쌌고 시설하우스 짓는 것도 싸가지고 뭐 다 해가지고 지면은 그래도 2, 3억 들어요. 2, 3억이 적은 돈은 아닌데 지금은 땅 사는데 돈이 다 들어가.
음,
그러니까 와가지고 땅 사고 시설 올리려면은 자기 개인 돈을 투자하던지 또 농협에 가가지고 <laughs> 돈을 또 끌어오던지. 이게 지금 환경이 너무 안 좋아. 농사 짓는 환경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이 청년농이든 후계농이든 이제 장년농이든 좀 더 연장 같은 걸 좀 길게 해주던지, 거치 기간을 좀 길게 해주던지, 좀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좀 더 폭넓게 그렇게 지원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맨날 말은 지원해준다고 해놓고 제대로 된 게 없으니까 솔직히 걱정이긴 해요. 이제 농민들한테는 현타가 오거든요. 제가 농사 지려고 청년들이 왔는데 너무 비싸, 땅들이. 막 여기 가도 막 이거 3억을 대출해줘요. 청년농 이제 해가지고 합격되면은 그 3억 가지고 땅을 사.
음.
근데 시설하우스를 올려야 돼. 그러면 뭐야? 솔직히 땅만 사도 3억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시설하우스 짓는데도 거의 3억 들어가거든요? 6억이야. <laughs> 야, 말이야 막걸리야 진짜. <laughs>
아, 그럼 3억이 6억으로 불어나는 순간인 거야.
<laughs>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돈이 불어나. 그러니까 함부로 여기에 뛰어들면 망하니까 그냥 거기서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거기서 그냥 사회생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게 막 들어온다고 여기서 돈 버는 게 아니야. 진짜 빚만 늘어나고 완전 진짜 완전 이거 한 번 또 한 번 삐딱 잘못해가지고 작물 다 죽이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땅도 비싸고 시설 하우스 짓는데도 비싸고 뭐 이제 청년들이 많이 유입되니까 경쟁 붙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제가 농사 져야 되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지 말라고. 농사지로 들어오지 마. 들어와도 멜론을 하지 마요. 작물 겹치니까. 멜론 저 팔아먹어야 되니까 멜론은 짓지 말고, 요즘 고급 감정 있잖아. 막 딸기, 토마토. 근데 딸기, 토마토 <laughs> 농사 지려면 시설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거 생각하시고 와야 돼. 시설비 그건 배로 들어가. 지금 이렇게 짓는 것보다 한 2배는 들어갈 거야. 최소 2배. 저기 막 제가 저렇게 짓고 싶은데 밖에 나가면 크게 짓는 형님도 보셨죠?
어, 봤어, 봤어.
그 큰 하우스처럼 짓고 싶은데 그렇게 지으려면은 거의 여기에 2배는 들어간다고 봐야 돼요. 그렇게 지면은 좋죠. 작물 키울 여러 작물 생각할 수 있고, 이제 고설로 막 키워가지고 막 힘들지 않게 막 할 수도 있고. 요즘에 보면 알아보니까 수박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형님 막 포복으로 한 보셨을라나? 수박 어떻게 키우는지 못 봤죠, 형님은?
대략 이렇게 비슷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대략 이렇게 키우는데, 그러니까 제가 또 알아보니까 이게 막 이렇게 고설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수박을 이렇게 담아놓고 쭉 이렇게 막 가더라고요.
아, 딸기나 토마토 키우는 것처럼.
예, 그런 것처럼. 그래서 저도 좀 그렇게 한번 해볼까. 지금 <laughs> 무릎이 너무 아프고 <laughs> 무릎 너무 아파.
그치? 아니, 여기는 이제 포복 재배라고 너가 그랬잖아.
예, 포복재배라.
진짜 너가 정말 포복을 하는 거야.
<laughs> 진짜 포복할 수밖에 너무 힘들어.
<laughs> 너가 키우는 사람이 포복을 하면서 키우는 거라.
끔찍해, 끔찍해.
그러니까 이게 위로 올라오면은
아우, 진짜 완전 환경개선.
그만큼 너가 빚을 더 이만큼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올라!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오는데 올라가고.
빚도 이만큼 올라와요. 예. 하, 진짜 농사 솔직히 짓기 힘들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웬만하면 농사 짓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거 저 특히 경쟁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니까 저도 힘들고 <laughs> 빚도 많이 드니까 여러분들 생각해서 얘기하는 거야 진짜. 어? 빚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 이게 땅 사는 것도 그렇고 시설 하우스 짓는 것도 그렇고 이게 또 수지타산이 맞아야 되잖아. 이게 짓는데 나중에 뭐 예를 들어서 막 돈을 짓는데도 수지타산 했는데 계속 빚이야. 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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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빚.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농사 짓지 말고 그냥 거기서 그냥 직장 생활 했으면 좋겠어. 내 솔직한 마음이에요.